가보자. 낙하산을 한 삼분의 일만 가면
아니 아니야. 항구 털지 말고 차고에서 밀배가.
일단 한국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.
그치.
그러니까 한국까지 못 갈 것 같다는 얘기야, 아빠는.
가 가 가. 얼른 뛰어.
지금 팔백 미터 못 가, 못 가. 펴야 돼.
핍시다. 형 필요한데 왜 안 펴? 어 뭐야, 한 명 가! 한 명 간다! 한 팀 간다!
한 팀?
어. 밀배로 빠져. 말했다.
그럼 핀을 바꿔야 되잖아, 도로 쪽으로. 또 못 간다니까. 저 새끼 때문에 존나 우리가
아이 좀 들어! 오더 드리기로 했으면.
저, 저 새끼 짧아가지고 물에 빠져서 시험 치고 오는 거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야 돼. 그러면 기다리다가 죽겠지 우리가? 차 발견했다고? 어, 저기 또, 또 깜짝 옆에 선제 떨어지는데.
파밍하지 말고 빨리 오라고.
네, 네, 잠깐만요.
그렇다고. 그렇다고.
근데 가봤더니 밀배 애새끼들 존나 많음?
그럴 리가 없어. 그럴 리가 없어. 이거 자리. 하...
차가 어디 떼는 거야? 아니, 썩은 차 보고 얘기한 거야 지금? 이런 씨부랄.
아, 씨발 진짜로 뭐하냐고.
그럼 이 동네에서 파밍해?
도로 따라서 계속 뛰어 그러면. 이거는 일단 자기장이 비행기 동선 완전 완전 반대로기 때문에. 뭐? <laughs> 망했다. 아 진짜 뭐하는 거야. 차 발견해서 왜 그 착각으로.
짤파면 그래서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하라고?
아빠한테 꺼져가 뭐냐? 꺼져가. 아빠한테 너가 뭐냐? 아니, 아니 빠루하고 빠루하고 총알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미니인 줄 알았어.
아빠도 떡배다. 오토바이 있네. 삼토바이가 아니고 이거 오토바이가 다 왜 이 모양으로 생겼냐? 대가리를 이거 땅에다 쳐박고 있냐?
버그 버그.
그러니까
아, 망했는데 우리?
뭐 아무것도 없어 이 동네. 족같네.
내가 먼저 털고 있었어. 이상한 말 하지 마. 아, 뭐야, 잘못, 뭐야 이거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다리 건너자 그냥.
아빠 나 하나만 줘, 총. 총 나 하나만 줘.
응.
총알도 줘야지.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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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, 없다.
자, 오토바이 저기 하나 더 있네 전방에. 그리고 오토바이 두 대로 이동하자. 어, 뒤에 있는 오토바이 타고 갈게.
아이고.
저, 저 또 병신판이 돼버렸네 또.
<laughs> 야, 운전도 못 하잖아.
야, 어디로 갈 건데?
아, 진짜.
니네 어디로 갈 건데? 니네 어디로 갈 건데? 거기로 왜 가? 어?
아,
밀베 안 가고 저기로 바로 간다고?
밀배 운전 진짜 좆도 못해. <laughs> 막 걸로 가면 못 간다, 알지? 지금, 어? 왼, 왼쪽으로 빠져야 되는 거지. 아, 아, 아. <laughs> 저, 나 다리 건, 다리 건너는 건 줄 알았어. 뭐야, 뭐 우리 갈 때마다 레드 존이냐?
Red zone legend
뭐야?
쌉, 쌉소리.
<laughs> 뭐야? 진짜 개쌉소리였는데? 아빠한테 개쌉소리가 뭐야?
그러니까 싸가지가 없어.
아, 오, 씨발.
진짜 와이프 진짜 안 뛴다. 병신같이. 아직 갑도 없고 에이알도 없는 게 말이 돼? 그리고 레드 존이란 씨발 돌아다니지
잠깐만, 나
넌 뭐 먹었어? 어, 배우는 왜 또 지랄이야? 여기 왜 에너지 드링크 왜 안 먹고 지나가? 이 일갑이라도 먹어야 되는데. 야, 일갑, 일갑도 없냐? 응? 갑바 못 봤냐고, 갑바. 어? 아이, 총을 쏘지 마봐 좀. 일갑 없냐고, 씨발.
나한테 있어. 내 집에, 내 집에.
이거 못 싸워. 원거리가 없어서.
아, 여기 있다고 가.
그게 아니라 총이, 총이. 그래, 니니 있냐? 어디 있다고? 이렇게.
저기 저기 일로 오라고 아빠.
있지? 아니, 갔더니 또 어디로 이동했잖아.
아니 여기로 오라고 제발.
너 있는지?
보트 소리. 보트 간다. 쏘, 쏴볼까 이거?
어디 있다고? 떡배로? 어디? 아, 왜?
열로 오라고요.
오라고 그래서 갔더니 씨발 또.
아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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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애 노란.
아, 너랑 따라갔는데 또 옆으로 집으로 갔잖아, 니가.
내가 언제 갔어? 여기요. 나 총알 좀 더 줘. 총알 좀 더 줘. 총알 좀.
십이 게이지? 십이 게이지?
어.
저기 떨어져 있는 게 순 십이 게이지인데. 내 거보다 더 줬다. 우리 뭐야, 전부 샷건이야? 어?
<laughs>
우리 전부 샷건이야? <laughs> 아, 병신 같네. 자, 보트 타고 저 간다, 저 새끼들. 야, 강원도편에서 총 존나 쏘는데, 근데?
갑, 갑자기 주황색으로 간다고?
얘 선제가 오더라며 또.
그러, 그렇지. 뭐야?
탔어?
프라이팬 뿌려볼까?
아, 이거 올릴 때, 어? 이거 도, 땅에도 올리면 안 돼. 이거 다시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땅에, 절대 땅에 올려야 돼.
야, 야, 내 맘에서.
어? 어?
주황핀 가자고?
이 년 후.
버리면 안 되겠네.
<laughs> 옆에다가 하면은 옆, 옆. 아, 그래? 왜 육지에 껴버리면 어떡해?
저기 하나 더 있다고, 오른쪽에. 오, 하나 더 있는 거 보고서 낀 거야.
그럴 리가 있나? 그럴 리가 있나? 어, 열로, 열로, 열로.
자, 파밍 이게 뭐야?
<laughs> 최악이다 진짜. 셋 다 떡, 어, 샷건밖에 없어. 아유.
그냥 한국 갈걸. 참, 어이가 없네. 떡배라도 먹어야지라니.
아, 엠십육이다. 이 상황에서 엠십육인데 육 배.
약도 존나. 어, 우지 우지 우지. 내 이뚝 있어.
야, 육 배 또 있어 여기에. 씨발 떡배 풀 파츠.
떡배 부가지야?
<laughs> 아 진짜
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. 난 우지. 우지.
괜찮아. 엠십육을 디엠알 전, 그 대용으로 쓰고.
우지 펌샤. 말이나 되는 거.
없어 없어 여기 없어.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. 없어. <laughs> 기어 줄줄줄 기어 들어오는 거 봐. <laughs> 파밍하겠다고 줄줄줄 기어 들어. 보트 한 번 더 타?
우지 펌샤.
존나 많이 살아남았어 근데 또 희한하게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냐?
저기 있으면 무조건 집으로 붙어. 붙어서 싸웠어. 짝거리 지금 우리 오케이?
다이빙! 어 선제 왜 안 탔어? 야, 바닥 프리모스크에서 돌아가 돌아가.
어, 나 숙이네 이렇게.
엠십육으로 차 타고 더, 더 쫓아볼게. 어, 흔들리는 거 봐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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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미나. 어이, 어이, 멀미나. 어이, 멀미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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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들려 지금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.
엠십육 뺐어 저거 미친다가.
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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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버그야 이거.
아라이.
보트가 두 개나 저 모래숲 위에 올라가 있는데? 여기 여기 마을에 존나 많이 모여있어 되겠네. 야, 선우야, 마이크 킨다.
어떡하라고?
우리 떡배 만들고 집안에 숨어있다가 농민봉기처럼 떡배 들고 으악 던져.
<laughs> 앞에 나와봐. 트위스트 댄스. <laughs> 존나 웃기다. 야, 우리 둘 봐봐. <laughs>
박수 잘 맞춰, 박수 잘 맞춰.
아, 육지 껴.
이제 탈 일 없어. 잠깐, 육, 육배, 육배 누가 달라고 그랬어? 육배 낄 총이나 있냐? <laughs> 아빠는 있지롱. 어, 총소리.
멀리 멀리 멀리.
아, 아빠 육 배우래. 엠십육. <laughs>
오케이.
어, 아큼 먹었어. 다 죽었어, 이 씨발. 근데 아큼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은 게, 아, 총알이 삼십 발이야.
다 약은 있어?
야, 여기, 여기. 저 맨 왼쪽 아래 조그만 집이야. 아니, 엠십육.
와! 우와!
왜 아무것도 못 먹었다는 거야? 좋은 걸 먹었다는 거야?
자기장 봐봐.
오, 씨발.
<laughs>
야, 총, 총 있다고 근데 자기장이 졌다고야.
근데 뭐해?
그래? 야, 여기 우지 하나 더 있네. 아이,
쌍우지 간다. 나 쌍우지 갈게.
싸우지 왜 가? 떡배 같은 거 가지 차라리.
아니야. 우-
근데 너는 엠씨유 먹어라 차라리.
엠십육 있어 어디?
차 온다, 차. 야, 우리 쏘지 마. 애들이 이미 쏘고 있어. 어떤 새끼들이.
뻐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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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겨.
뻐기는 게 아니라 우리도 발견됐을 것 같은데? 아, 저쪽 보인다.
아빠 육 배 있어? 육 배 줘.
잠깐만. 야, 육 배.
엠십육 어딨어?
어, 육 배, 육 배. 엠십육 저 오른쪽 조그만 집에.
빨리 줘, 뭐해?
떨어뜨렸어.
안 떨궜잖아.
떨어뜨렸다고.
나, 나 떴잖아, 씨발.
아이, 씨발.
여기서 뻐겨야 돼.
계속 뻥 혼자. 엠씨 먹었어?
엠십육 여기, 여기, 여기 집에, 여기 집에. 오른쪽.
아, 나 엠십육 안 쓸래 그냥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보여. 봤어, 봤어. 아빠 봤어.
어디 어디 몇 조 몇 조?
저기 이백이십, 이백이십. 저, 저 새끼 왜 기어 올라가려고 그러지, 저길? 잡아야겠는데, 저거 근데? 잠깐, 붙는다, 아빠가.
뭐야 뭐야 뭐야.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 있어.
아, 뭐야.
저 펜스에 펜스에.
저 새끼 존나 베린이야, 베린이. 선재 어디 갔어? 야, 저쪽, 저쪽 이제 오른쪽 담장에. 오른쪽에 나무 담장 뒤에 있거든?
없어.
아빠 약 줄게. 야, 구상, 구상 떨어졌어. 약 빨아.
아,
아이, 씨발.
아 이거 총이 너무 없었어.